수영스쿨 오픈하니까 어떠세요?
아, 오픈 엉겁, 엉겁결에 해가지고 사실은 잘 이게 공간이 꼭 필요한 건 아니었거든.
음. 네.
<laughs> 뭐 따로 활동이 있는 게 아니라서 공간을 잘 꾸려가야 되겠지?
음.
활동을 좀 만들어가지고.
음. 음. 뭐 포부 같은 건 없으세요?
포부는 여기서 고샘이 책을 한, 한 열 권 정도는 쓴 것 같아.
음. 음. 음.
이 공간에서.
아.
그래서 나는 어느 정도 썼으니까 경화샘 좀 몇 권 쓰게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야.
네.
안녕하십니까. 어, 이번에 새롭게 공간을 오픈한 수영스쿨의 이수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어떤 키워드로 책 추천해 주실 건가요?
어, 오늘의 키워드는 어, 바울입니다.
바울?
예수와 바울. 종교적인 색채가 강한데 음, 그것보다는 음, 바울이 갖고 있는 우리 세계의 어떤 그 급진성? 철학적 의미?
음.
어, 그런 것들을 다룬 음, 세 명의 저자를 한번 뽑아봤습니다.
음. 음.
예수라고 하는 사건을 어떻게 다루고 있는가 각각의 해석들을 한번 보고 싶습니다.
너무 어려운 거 아닌가요?
아, 그런가요? 최대한 쉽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그럼 한 권씩.
네, 네. 처음 책은 이겁니다.
네.
엄청 두껍죠?
오.
신의 역사. 이, 이 카렌 암스트롱이라는 저자, 요즘 제가 시, 신의 역사를 이판사판에서 강의를 하고 있긴 한데 그래서 골랐습니다.
아. 아.
새로 책을 읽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아. <laughs> 효율적이네요.
네, 카렌 암스트롱이라는 이 저자분은 사십사 년생 동시대의 사람이에요.
아.
영국의 종교학자고 한때 수녀였어요.
아.
수녀원에 들어가서 칠 년 만에 환속했다고 나오죠. 신을 만나지 못하고 종교학 공부를 한 거죠.
아. 음.
그러면서 이분이 서문에 그렇게 썼어요. 자기는 신을 만나지는 못했는데 종교학 공부를 하면서 인간이 영적인 동물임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영적인 동물. 어, 네, 그죠.
공부 엄청 많이 하셨네요, 선생님.
강의하려다 보니까 책이 막 엄청 지저분합니다. 이렇게 공부했죠.
아. 어.
바울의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챕터가 있어요.
음. 네.
이 부분을 좀 다뤄볼 건데, 기독교의 핵심은 제가 보기에는 바울이라고 생각되거든요. 그런데 이분의 바울은 어, 좀 독특해요. 바울을 어, 유대적인 것과 연결을 시켜놨어요. 그러니까 유대에서 기독교가 나오고, 그런데 기독교는 그 유대로부터 뭔가 급진적인 단절을 통해서 등장하는 종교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사건인 거죠. 바울은 특이한 게 어, 예수의 십자가의 죽음, 그 다음에 부활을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는데 예수를 직접 만나본 적이 없어요.
음.
그, 그런 사람이 기독교를 만-, 창시한 거죠. 굉장히 독특한 거죠. 그러니까 예수를 만나지 않고 예수라는 사건이 갖는 의미를 딱 포착한 것 같아요. 그래서 기독교가 이제 시작되는 건데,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어떤 단절의 의미가 좀 있을 것 같아 보이는데, 이 암스트롱 선생은 바울을 유대 연속으로 되게 해석을 하더라고요. 기독교 자체의 특이성이랄까? 이런 것을 강조하질 않아요. 그리고 바울이 갖고 있는 의미도 크게 부각시키질 않아요. 예를 들어서 뭐 바울의 서신이 있어요. 바울의 로마서라든지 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보면 로마인들에게 긴급하게 막 편지를 쓰면서 어떻게 기, 기독교 운동을 해야 되는지 막 급히 급히 쓴 서신들이에요. 근데 이게 이제 명료하게 정된 신학이 아니라 특정 문제에 대한 그때그때의 답변이라서 바울이 뭘 의도했는지 알기 어렵다, 뭐 이런 식으로 써놓으셨어요. 근데 오히려 제가 보기에는 긴급한 서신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더 명료한 건데, 운동을 이렇게 해야 된다, 어떤 투쟁 구호 같은 느낌이 강한데, 정통 기독교 내에서는 오히려 바울의 혁명성이랄까 이런 것들을 크게 부각시키지 않더라고요. 음, 이제 그런 지점이 특징이에요. 두 번째 책은 니체의 안티크리스트입니다. 이 책은 이 신의 역사하고 공통점이 한 가지 뭐냐면 바울을 유대 연속이라고 보는 지점이에요. 니체도 이 기독교가 어, 유대하고 단절이 아니고 연속이고 그걸 더 심화시켰다. 심화라는 의미가 그 의미를 막 살렸다기보다는 병적인 <laughs> 방식으로 더 심화시켰다는 거예요. 유대 본능이 더 병리화된 것이 기독교다. 그 핵심에 누가 있냐? 바울이 있다는 거예요. 니체는 예수는 뭔가를 부정할 줄 모르는 존재, 어린아이의 천진난만함? 이런 식으로 봐요. 이런 존재의 죽음을 놓고 바울이 갑작스럽게 유대적인 본능을 가지고 권력을 쟁취하기 위해서 예수를 다른 방식의 인물로 형상화했다라고 하는 게 니체의 주장이에요. 예수가 우리 인류의 죄를 속죄하기 위해서 대신 죽었고, 그래서 하느님의 심판을 미리 받아주었고, 그래서 우리는 예수 때문에 영생을 할 수 있고 부활을 이룰 수 있게 되고, 그러니까 예수라고 하는 존재는 너무너무 순진하고 천진난만한 존재라 죄 이런 개념을 전혀 몰랐다는 거예요. 그냥 여기서 즐겁게 사는 게 신의 나라라고 생각했던 존재인데 갑작스럽게 죄, 구원, 영생, 불멸, 뭐 죽음 이런 개념들을 끌고 온 건 바울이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실제적으로 기독교의 첫 신자가 누구냐? 바울이라는 거고, 예수는 기독교의 구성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본적으로 니체가 싫어하는 건 삶을 부정하는 태도, 죄라든지 이런 것들, 이런 태도 전체가 그게 유대적 본능인데 그 유대적 본능이 심화된 것이죠. 악화된 방식. 예. 그래서 예수의 십자가 죽음을 인류가 받아들이면서 유대적인 어떤 그 기획이 세계 전체의 기획이 되고 말았다. 거기에 인류사의 불행이 있다. 인류가 병들게 되는 사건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에요. 그다음에 마지막 책.
네.
마지막 책은 이겁니다.
뭔가요? 사도 바울.
사도 바울입니다.
<laughs>
알랭 바디우. 알랭 바디우라는 철학자는 여기 나와 있네요.
아,
천구백삼십칠 년생 프랑스 철학자입니다.
어,
어, 우리 시대에 제가 보기에는 아마 들뢰즈 사후에 가장 중요한 철학자가 아닌가 싶은데요.
네,
이 책의 특징은 뭐냐면 예수라고 하는 사건이 중요하다는 것, 유대와 기독교의 어떤 단절을 강조한다는 거예요.
네,
이 두, 두 저자가 연속성을 강조했다면 여기는 단절을 강조하고, 음.
어, 네,
단절을 강조하면서도 이 니체하고의 공통점이 또 있는 거죠.
음,
미, 미묘하게. 어떤 거냐면 니체는 원래 예수를 배반하는 방식으로 바울이 기독교를 창안했다면 여기에 바울은 예수라는 사건이 갖고 있는 의미를 극단적으로 증폭시켜준, 오히려 더 의미를 부여해준, 여기가 네거티브한 방식이라면 여기는 포지티브한 방식의 어떤 의미를 부여해준 철학자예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럼 바울은 어떤 존재냐? 알랭 바디우에 따르면 그러니까 예수라고 하는 사건이 갖는 의미가 뭘까? 이런 건데, 그러니까 예수는 기본적으로 유대적인 세계, 유대적인 세계는 어떤 거냐면 율법의 세계예요. 그러니까 초월적인 신이 율법을 내려주잖아요. 율법을 내려주고 그 율법을 충실히 따라야 되는 거죠. 근데 그 신이 어디 있냐면 율법을 내려준 신이 저기 초월적으로 존재하죠. 그 초월성을 갖고 있는 어떤 종교, 그 초월적인 종교에 대해서 예수가 거부를 했다는 거예요. 초월성 자체에 대한 거부, 내재성의 사건인 거죠. 두 번째는 뭐냐면 바울이 선교를 하던 그 시대, 예수가 살던 시대의 주류적인 이데올로기가 유대교와 또 하나는 그리스 철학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 그리스 철학과 유대교 이 두 가지가 세계를 지배하는 이데올로기인데, 이 두 개의 이데올로기에 대한 근본적인 전복이에요. 예수라는 사건이. 유대교에서는 예언자나 사제가 중요하죠. 중간에 매개해 주는 자들, 권력을 진 자들. 그리스 철학에서는 누가 중요하냐면 철학자, 현자가 중요한데, 이들은 뭘 하는 자냐면 총체적인 질서가 어떻게 구성되는지를 설명해 주는 자예요. 그러니까 총체성이죠. 그러니까 어떤 진리든 총체성의 어떤 체계 안에 들어가야만 진리가 되는 이런, 그러니까 질서, 조화 이런 걸 강조하는 세계죠. 그러니까 예수의 사건은 뭐냐면 하나는 초월적인 신, 우리가 지배를 받아야 되는 초월성. 두 번째는 총체성이라고 하는 질서, 조화나 질서를 강조하는 이런 세계. 이 두 가지에 대한 거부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제 예수라고 하는 의미가 굉장히 발, 크게 밝혀지는 거죠. 신은 내재화되어야 되고, 그다음에 어떤 조화나 질서가 아니라 사건과 분열과 이런 것들로 우리는 세계를 살아야 된다. 이런 것이에요. 의미가 굉장히 크죠. 그런 점에서 보면.
네,
그게 이제 바울이라는 사건이고, 특별한 사제나 특별한 현자나 그런 사람들만이 진리에 도달할 수 있는 것, 어떤 예외적인 자들만이 그 진리에 접근할 수 있는 어떤 특별한 권리? 이런 걸 거부하는 거니까 누구나 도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편성을 강조하는 거예요. 그게 예수라는 사건이고, 그러니까 진리에 접근할 수 있는 보편성, 근데 그 진리는 철학적인 방식으로 이렇게 논증의 걸 절차를 거쳐서 변증법적인 걸 절차를 거쳐서 도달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건처럼 온다는 거죠. 나에게 갑작스럽게 도달할 수 있는 것. 보편적으로 진리에 접근할 수 있는 어떤 계기? 이런 걸 강조하는 거죠. 그걸 이 종교적 의미로 말하면 은총이죠. 은총이라고 하는 건 어, 신의 사랑을 받는다라고 하는 평범한 의미보다는 사건처럼 진리를 경험하는 거죠. 그러면 그 순간은 어떻게 되냐면 내가 존재가 갑작스럽게 변해버리는 거죠. 갑작스럽게 사건으로 경험했기 때문에 내가 저 진리를 따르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근데 그게 논리적이거나 아니면 신의 율법상에서 따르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진리가 나를 변화를 시키는 거죠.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누구에게나 열려 있다는 거죠. 존재 변이의 경험 같은 게. 그런 점에서 어, 그 당시 지배하고 있었던 어떤 두 가지 그 어떤 이데올로기, 이, 이걸 전복할 수 있는 어떤 사유다. 예수라는 사건이. 그걸 포착한 사람이 바울이다 라고 보는 거예요. 왜 이제 바울이 사랑을 그렇게 강조했을까? 그런 건 뭐냐면 보편적 힘으로서의 사랑이라는 챕터도 있는데, 사랑이라고 하는 건 누군가를 전적으로 믿어야 되잖아요. 누군가를 전적으로 긍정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상태에서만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여기 그러니까 사랑을 강조하는 이유는 뭐냐면 누군가를 논증해서 논증해서 좋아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율법의 힘으로 누군가를 좋아할 수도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랑이라고 하는 개념이 예수라고 하는 사건을 그대로 잘 보여준다는 거예요. 율법 넘어, 그 다음에 어떤 논증적 절차 넘어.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순수하게 긍정하는 것이고 순수하게 믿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에 믿음, 믿음은 어떤 근거가 없지만 그러니까 순수하게 사랑 속에서만 살아있을 수 있는 거죠. 그런 건 사건을 경험하는, 누군가를 딱 사랑할 때 우리가 저 사람을 사랑할 때 이유가 있어서 사랑하는 게 아니잖아요. 사랑했기 때문에 이유를 붙이는 거죠. 그러니까 근거 없이도 사랑할 수 있음, 그런 거. 그런 세계가 있다는 거예요. 바울이 이야기하려고 하는 게. 이 세계가 촘촘한 근거로 짜여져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법을 지켜야 된다든지 음, 그런 어떤 율법처럼 어떤 존재하는 초월성이 있죠. 네, 두 번째는 어떤 근거가 있어야만 뭘 해야 되는 어떤 그런 또 이런 조건들이 따, 따로 있고, 음. 그런 촘촘한 어떤 지배 질서가 있을 텐데 그것이 아닌 나는 이렇게 살 수밖에 없어라든지 난 이, 이 사람을 이렇게 사랑할 수밖에 없어, 이런 어떤 절박한 필연성의 세계가 따로 있잖아요. 이건 근거가 있다기보다는 사건처럼 오는 어떤 거? 그러니까 이 세계에 균열을 낼 수 있는 어떤 힘 같은 거죠. 어떻게 보면 우리 시대의 새로운 혁명론 같은 거죠. 그런 점에서 한번 일독을 권합니다. 개인적으로.
아.
네, 좋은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사건을 어- 어떻게 만나요?
그건 방법이 있는 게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 찾아오게 돼 있어요.
아,
어느 순간 사랑이 찾아오잖아요.
음,
어, 그 사랑을, 사랑이 어떻게 하면 찾아오죠? 답이, 답을 모르잖아요. 그죠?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그러니까 이 세계가 하나의 단일 체계라면 사건은 오지를 않아요.
네.
근데 이 세계 자체에 균열이 있다는 거예요. 그 균열을 내가 경험할 수 있다는 거죠. 이 세계에 뭔가 균열이 있다는 거고, 그 균열의 이름이 바로 신이라는 거예요. 그 균열이 있다는 건 뭘까요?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뜻하는 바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어떤 세계? 논리나 이런 걸로 모든 걸 다 해석할 수 없어지는 어떤 지점? 들뢰즈라고 하면 그걸 잠재성과 어떤 현실성의 간극? 이렇게 볼 텐데, 그러니까 그 간극이 세계에 있다는 거예요. 그걸 표현하는 방법이 되게 많은데 아주 아주 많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질서와 언어의 질서는 또 완전히 또 다르죠. 이, 이, 이런 간극도 있고 엄청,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간극들이 세계에 있기 때문에 새로운 세계들이 불쑥불쑥 출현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로 통일되어 있는 세계라면 우리는 이 세계 바깥을 꿈꿀 수가 없잖아요. 이 세계 바깥에 있는 게 아니라 이 세계 안에 균열이 있다고 하면 우리는 새로운 세계를 꿈꿀 수 있는 거죠.
다음 타자는 누구로 할까요?
다음 타자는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공부방에 새로운 분이 한 분 들어오셨는데 최근에 그분은 여기 토요주역에서 강의도 하시고 오랫동안 강의를 하셨다 하더라고요.
네. 어. 음.
최근에 제가 베르그송 강의를 했는데 베르그송 강의도 들으시고 과학 쪽 관심이 있어서 과학 공부도 하신다고 그래서 다양한 방면의 공부를 하고 계셔가지고 우리에게 좋은 정보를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음. 음.
그분은 바로 이세경 선생님입니다.
아, 오늘 책 추천 감사합니다.
네, 그럼 감사합니다.